보이네요. 사람은 안 보이는데. 아유, 죄송합니다. 여기 뒤에까지 아, 우리 꽃손님이 꽃손님이 이만 원이나 주시고 진이사랑님 안 주셔도 되는데 지난번에 대천에 와서 신랑 몰래 육십만 원 준 거 잘 썼어. 어? 어, 거기에다가 글씨 잘 썼어. 어? 진이사랑 이번에 병원에서 안 나왔으면 좋겠다고? 음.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진이님. 아유, 안녕하세요. 어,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뵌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아유, 세상에 이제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아유 세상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옆에 아저씨, 아, 불륜이신가요? 예, 예, 그러죠. 불륜은 자꾸 이렇게 쳐다보면 왜냐면 방송을 여봐요. 지금 지금 다 들통나. 저번에 나 그게 딱 개박살 났잖아요. 혹시 유튜브 팬이신가요? 아, 카페 가입하셨어요. 현명한 선택하신 거예요. 어, 다른 새끼들 해봐야 재미없어. 그래, 전파를 찍어줘야 돼? 아, 미쳤나봐. 나 이러다 맞아. 예! 예! 오빠! 예. 버들이만 언니 한 줄 알았더니 나도 이런 날이 왔구나. 어, 덕칠씨, 우리도 이런 날이 오네. 어, 우리 잘 나온 거야. 씨부라. 거기 있다가는 언제 오빠를 내가 찾아. 어? 언니를 누가 찾아. 자, 아유, 이제 그만 주세요. 어, 내일도 오셔가지고 조금씩 나눠주세요. 왜 그러냐면은, 아휴, 세상에, 우리 사모님 이만 원어치 저기 하실 것 같은데 아저씨 안 오셨으면 내 여기 한번 만져봐도 돼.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유튜브, 유튜브 보시고 오셨군요. 그렇군요. 예. 아, 그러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여기 사세요? 익산, 군산, 익산, 충청도, 전라북도 여기에 계신 분들이 돈을 잘 써. 이모 맞지? 주로 서울에서 온 새끼들이 돈을 안 쓰더라니까. 맞지? 누나는 서울 사람 아니지? 예. 근데 나는 머리 한 번만 만져봅시다. 서울 사람이 아니 왜냐면은 대구박이 나하고 똑같아갖고, 어, 이 동네는 밤하늘 전부 다, 예! 어, 세상에 이제 그만 줘요. 아유, 고맙습니다. 한꺼번에 몰아서 줘. 아유, 세상에 너무너무 힘들어서 그래 나도. 아유, 세상에 여기 와서 잘못 알고 네 시 한 줄 알고 세 시 십 분에 도착해갖고 하루 종일, 예? 차에 누워서 자지만 만지고 있다가, 아, 세상에 언제 하나 언제 하나 그랬더니 우리 아라님이 시작. 자, 지금부터는 좀 신나게 한번 가겠습니다. 어, 날이 아직은 오늘 오픈 행사가 아니죠. 어, 주말에는 또 여러분이 좋아하는 우리 김성한 선배님부터 시작해서 우리나라 국내 최고의 인기 연예인들이 이 축제를 환영하러 온답니다. 여러분 많이 좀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주중에 혹시 시간이 남으시면 우리 각세들도 좀 조금만 한 번씩 돌봐주시고 지나가면서 박수보다는 저 씨벌놈의 호박열 하나만 사주시면 더욱 고맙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신나게 그때 그 시절 칠공팔공만 달려가겠습니다. 자, 나 어떻게부터 준비됐습니다. 렛츠 일어 갑시다. 헤이! 같이 불러요! 어! 어!
같이요! 나 어떻게 너가 자꾸 가버려. 나 어떻게 너를 잊고 살아. 그건 아니 정말 아니 가지 마라. 누나! 누나! 파는 거는 조금만 있다 파세요. 조금만 있다. 이 노래 끝. 그 몰래 같이 했던 비밀이 있었나. 다 같이 하나 둘 셋. 다정했던 내가 사랑했던 내가 그럴 수 있나. 모르겠어 떠난다 그날 안 됐어 안녕이라 그날 바람이요 바람이요. 이 바람 가만히 앉아 이 밤 지키는 날 나는 어둠 어둠이요. 바람 이 밤을 스치는 나는 나는 어둠 어둠이요. 멀리서 멀리서 달가는 아침 나의 노래 전국의 노래 흩어놓아해 날개짓하면서 밝아 어느 아침 나의 노래 전국의 노래 흩어놓아요. 숨이 불어오는 파도한 바람 이 밤을 지키는 나는 나는 어둠 어둠이요. 저녁 아직도 아직도 어두운 밤 같다. 하늘같이 버린 별이 내 모습 가끔 쳐다보 아직도 어두운 밤 같다. 지금 지나버린 바람이 쓸쓸하게 나를 감싸고 언젠가는 언젠가는 다시 기억이 나겠지만 어둠의 출발아 이제는 잊어야지.
이게 시간 불꽃처럼 달리고 저 언젠가는 다시 만나봐 지지는 바람이 쓸쓸하게 나를 감싸주고. 하나 둘 셋 넷. 여기서 잠기 가시죠. 여러분 이 노래 다 아시죠? 네. 기다리는 고운 해야. 해야 떠라 해야 떠라 말약해야 솟아라. 마이크 에코 빼 좀 빼주세요. 고운 해야 모두 너도 먹고 맺힌 얼굴로 솟아라. 눈물 같은 골짜기에 서로 달밤은 싫어. 아무도 없는 그대 달밤은 나는 싫어라. 한번 더. 해야 떠라 해야 떠라 말각해야 솟아라. 둘 모두 어둠 맺힌 얼굴로 솟아라. 여기 꺼지겠다. 조심해. 아! 춤이 많이 틀려졌어요. 내가 널 그리라고 말을 못하니 너는 바보야. 사랑한다는 말이 그자고 말을 못하니 어! 어, 나가버려. 어서 말해. 흔적 없는 거리 거리마다 말 못하는 사람들 뿐이야. 가고는 가고 무슨 소용이 있나. 그만 주셔도 돼요. 너무 고맙습니다. 어, 정말 이렇게 미인들이 어, 내 스타일이야. 어, 정말 멋있다. 어, 우리 덕칠이님 팬들인가요? 어, 다 수준이 틀려. 어, 네가 그런다고 모를 것 같냐? 고래 사냥합시다. 고맙습니다. 어. 하지 마요. 술 마시고 술 마시고 노래하며 춤을 춰다니 아침에 하나가 둘 둘뿐이니 무엇을 할 것인가 둘러보아도 보이는 건 모두 다 돌아앉았네. 다같이 하나 둘 자, 동해 바다로 산뜻 산뜻 완행열차 기차를 타고 어머나! 간밤에 꾸었던 꿈의 세계는 아침에 일어나면 비춰지지 않아. 그래도 생각나는 내 꿈 하나는 조그만 예쁜 고래 한 마리. 하나 둘 셋. 고래 잡으러 신화처럼 숨을 쉬는 고래 잡으러. 어젯밤의 이야기. 어젯밤에 난 내가 싫어졌어. 어젯밤에 난 내가 미워졌어. 빙글빙글 빙글빙글 돌아가는 별빛들을 바라보며 나 혼자 가슴 아팠지. 괴로워하던 너의 손을 잡고 춤출 때마다 괴로워하던 너의 모습이 왜 보니? 어젯밤 당신은 너무도 외로웠지. 이 세상 다 준대도 바꿀 수가 없는 건데 너는 그걸 왜 모르니? 우. 어젯밤에 내가 싫어졌어. 어젯밤에 난 내가 미워졌어. 쉴 새 없는 음악 소리 빛나기를 기다리며 나 혼자 가슴 아팠지. 가자! 정보 속에 찾아라! 어디든지 흘러간 세월의 눈물이 사랑을 잃어 흩어진 옛사랑의 그리움 잊을 순 없어. 미련에 사무치는 슬픔 상처로 아픈 내 가슴 깊은 곳에 그리 다시 한번 돌아오라 눈물 없던 이별. 그 노래! 그 노래 찬란한 찬란한 태양 꽃피는 마음이 열리는 승리 사랑 정말 좋아요. 더더 행복의 날개요 활짝 펴라. 어, 우리 김추자 노래 마지막 합니다. 다 좋아요. 마이크가 늦게 떨어져요. 야, 슬퍼 마라. 고마워요. 야, 춤을 추며 감사합니다. 이 몸부림에 파도 파도 서러워 마라. 다시 소 멋있어요. 사랑해요. 찬란한 고독을 노래하라. 빛나라 별들아 캄캄한 밤에도 영원한 침묵을 비춰다오. 불어라 저 높아.
가더니 가더니 마지막 곡 합니다. 김혜영 토요일 밤에. 와, 멋있다. 황상이야. 야, 이거 여자나 남자야. 어? 어느 날 어느 날 그대 나를 떠나갔지만 고맙습니다. 깊어가는 토요일 밤에 그대 이 순간을 느껴 날 버리고 떠난 황수와 광태 다정했던 영자와 옥자 버들이 춤 어느 날 모두 잊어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날 따라 소리 질러봐. 삶이 나를 나를 힘들게 하고 미치게 해도 이 시간이 내 품에 안겨 안겨봐. 좋다! 잘한다! 예! 날 괴롭히는 사장 부장님 다정했던 미자와 숙자 오늘 만에 모두 잊혀 토요일 밤 날 따라 해가 지쳐가고 혈기 나를 나를 힘들게 하고 미치게 해도 이 시간이 다가기 전 아쉽지만 한 번 더. 해가 지쳐가고 소리 질러봐. 나나나나나나나나나 크게 더 크게 토요일 밤 내 품에 후회하며 안 어, 찔레꽃님 고맙습니다. 어, 우리 서천댁님 아까 오다 서천댁 집 앞으로 지나왔어. 전화하려다가 남자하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 고맙습니다. 자, 이제 이 시간이 제가 이제 원래 주어진 시간이 원래 한 시간 이십 분에 다 끝나는 거예요. 근데 벌써 두 시간을 다 했네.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마지막이라는 노래는 싫습니다. 옹이라는 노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약주 드시면서 어, 제가 저를 위해 여러분 사랑해 주신 너무 고맙습니다. 내일 여러분과 함께 일곱 시에 일요일 날 또 이 자리에서 손님이 계신, 이제 사람이 오네. 아싸. 나는 일명 술집으로 얘기하면 삐끼입니다. 삐끼. 사람을 모아놓으면은 다음에 덕칠이나 우리 저 후배님들이 나와서 이제 쪽 빨아먹어. 그러니까 그걸 염두에 주시고, 언제 물건 파냐면은 이런 토요일 밤 한번 빠른 노래 하면 그때 팔아요. 그럼 그때는 어디로 가냐면은 저 밑에가 숨어 있다가 다 팔고 나면 또 와요. 참 좋은 거 가르쳐줬다. 좋죠? 네, 맞죠? 네, 사 년 만에 저희가 이, 에, 이 자리에 와서 공연을 합니다만은 우리는 많이 변했습니다. 안경도 쓰고 옷도 의상도 갈아입고 노래도 만들고 엠알도 만들었는데 여러분은 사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거는 연만 판다 가면은 도망가는 건 변함이 없네요. 이거는 언제나 팔 년지. 자, 마지막 곡으로 옹이라는 노래 한 곡하고 물러가겠습니다. 사랑 주신 여러분 도움돼 고맙습니다. 전팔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내일은 이 노래의 주인공 조항조 씨가 바로 이 자리에 일곱 시에 요 앞으로 지나갈 겁니다. 온다는 게 아니에요. 제가 합니다. 사랑 불씨가 가슴에 불질러 놓고 냉정히 등을 돌리 그 사랑 지우러 간다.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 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너 옹이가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하! 디스코 헐 이 번 헐. 한 번 더 밑에. 뜨거웠던 그 사랑 모두가 거짓이었나. 내 정신 등을 돌 그 여자 버리고 간다. 얼마나 하나 둘 얼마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뺏지 못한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한 번 더. 뺏지 못할 옹이가 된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차려 경례! 부와 명예를 쫓은들 우리는 아무 필요 없습니다. 돌아보면 허무라는 두 글자만 있죠. 항상 더운데 몸관리 잘하시고 건강이 최고입니다. 안타깝게도 저도 이 생활을 삼십 년 하면서 어제 전화를 받았어요. 사 년 동안 코로나로 저희가 공연을 못했습니다. 우리 각세리들은 죽은 새끼 한 새끼도 없는데, 예, 그만큼 건강하게 잘 지낸 거죠. 안타깝게도 우리 팀장님들이 정말 저희들에게 많이 베풀으셨는데, 어, 안 보인 분들이 많이 계시대요. 뭐나 하늘나라로 먼저 가신 그분들에게 정말 진심 어린 마음으로 어, 같이 함께 삼십 년을 같이 해왔던 우리 각설이 한 사람으로서 다시 한번 명복을 빌면서 좋은 곳에서 어, 다음에 한 저는 금방 따라갈 거예요. 한 칠십 년 후에나 따라갈게요. <laughs> 자, 건강이 최고입니다. 오늘 뭐 제일 중요한 거는 다시 한번 건강하실 바라면서 다음은 우리 노랭이님이 나오시나요? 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후배님 중에 어, 어쩔 때는 깜짝 놀라요. 여잔가 남잔가 모르기도 해요. 그리고 뒤에 보면 분명히 여자예요. 근데 목소리가 너무 안 칼지고 정말 사람을 가슴을 애간장을 놓는 그런 가수죠. 이제는 가수라고 해도 괜찮아요. 자, 지금까지 전판이었습니다.